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 드립니다. 목요일 시월 이십이일 바이블 타임의 순서대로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사 장입니다. 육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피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곧 그 속에 녹을 없이 하지 아니한 가마여 화 있을진저 제비 뽑을 것도 없이 그 덩이를 하나하나 꺼낼지어다. 그 피가 그 가운데 있으며 피를 땅에 쏟아 티끌이 덮이게 하지 않고 맨 바위 위에 두었도다. 내가 그 피를 맨 바위 위에 두고 덮이지 아니하게 함은 분노를 나타내어 보응하려 함이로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화 있을진저 피를 흘린 성읍이여 내가 또 나무 무더기를 크게 하리라. 아멘. 오늘 바이블 타임의 제목 그대로 녹슨 가마 예루살렘이라 제목을 붙여 두었습니다. 가장 사랑받고 가장 영광을 크게 돌려야 될 예루살렘이 심판받고 병이 든 녹이 쓴 가마가 되었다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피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곧 그 속에 녹을 없이 하지 아니한 가마여 화 있을진저 제비 뽑을 것도 없이 그 덩이를 하나하나 꺼낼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너무나 큰 진노가 되어버린 예루살렘입니다. 화 있을진저라는 엄청난 진노의 말씀을 받고 만 것입니다. 칠 절 팔 절에 이들의 죄악을 백일하에 발가벗겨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피가 그 가운데 있으며 피를 땅에 쏟아 티끌이 덮이게 하지 않고 맨 바위 위에 두었도다. 내가 그 피를 맨 바위 위에 두고 덮이지 아니하게 함은 분노를 나타내어 보응하려 함이로라. 아멘. 하나님의 분노가 얼마나 컸던지 가마솥에 담겨진 그 죄악의 것들을 바위에 그걸 붓고는 그 지저분함을, 그 수치함을 하나님께서 덮지 않고 발가벗겨 온 세상에 알리겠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예루살렘의 수치를 하나님께서 들추어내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요, 참 어떠한 죄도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용서하여 주시는 분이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처럼 예루살렘의 죄악을 하나님이 다 발가벗겨 온 세상에 들추겠다 하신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어제 새벽에 본 것처럼 남유다 이 예루살렘 백성들의 두 가지 죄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 그 하나님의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리는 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죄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을 너희의 뒤로 버려버렸다는 거예요. 버려버렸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늘 하나님 존전에 살아가는 신앙입니다. 그런데 이 남유다 예루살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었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등 뒤로 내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진노는 이것이 끝이 아니라 구 절에 어떻게 말씀합니까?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화 있을진저 피를 흘린 성읍이여, 내가 또 나무 무더기를 크게 하리라. 아멘. 한 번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 예루살렘 백성을 향해서 또다시 화 있을진저라고 선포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불태울 그 땔감을, 나무의 무더기를 더 크게 모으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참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은 예외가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한때 하나님의 축복을 넘치도록 받았던 선민이요 예루살렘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을 등 뒤로 저버릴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용서가, 은혜가 얼마나 컸습니까? 죄를 범할 때에도 깨닫고 회개할 수 있도록 얼마나 여러 명의 주의 종들을 보냈습니까? 회개할 여러 차례 기회를 주었지만 돌이키지 않을 때는 하나님의 공의는 심판으로 바뀐다는 것을 우리도 겸손하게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됩니다. 어느 때까지입니까?
인간이 지금처럼 계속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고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는다면 예루살렘을 녹슨 가마가 되게 하듯이 저희들도 예외가 아닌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야 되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만물의 마지막이 너무나 가까이 온 것을 깨닫고 베드로 전서 후서 주일날 계속 본 것처럼 정신을 차리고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믿음으로 예비하는 복된 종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머뭇거리지 않는다는 것이 이전에 이미 하나님은 충분히 깨닫도록 은혜를 주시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마지막 은혜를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지금 코로나 이 경고의 마지막 사인을 참으로 가슴 깊이 깨닫고, 원래 세상 사람들은 그러합니다. 지금은 세상을 탓할 것이 아니라 오늘 믿음의 종들이 이 코로나 하나님의 마지막 사인, 이 사인 앞에 겸손히 깨닫고 무릎으로 마지막 때를 살아가야 됩니다. 성경에, 성경에도 보면 제자들이 종말을 선포할 때 제자들은 그 종말의 날짜가 언제냐고 묻습니다. 예수님의 답변은 무엇입니까? 내일의 종말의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을, 오늘을 믿음직하게 각자의 자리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종말이라고 하얀 소복 입고 산에 올라가는 것이 종말을 예비하는 삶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을, 오늘을 각자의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그 믿음의 자리에서, 내게 주신 직분의 자리에서, 내게 주신 사명의 자리를 신실하게 오늘을 지켜내는 것, 그것이 내일의 종말을 준비하는 거룩한 자의 모습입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이 아닌 그날이 믿는 자에게 가장 큰 소망의 날이요, 그날 하나님 앞에 가장 존귀함을 받는 복된 종들이 되시기를, 그래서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주님의 심판은 예외가 없음을, 머뭇거리지 않음을 다시 한번 봅니다. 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았고 참 넘치는 복을 받았던 예루살렘 백성들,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랑하셨기에 참 많은 주의 종들을 보내 깨닫도록 시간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을 등 뒤로 내어버릴 때 하나님은 단호하게 심판하셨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저희가 저희에게 마지막 경고의 사인으로 주신 이 코로나 시절에 세상을 향해 비난하고 돌을 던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마지막의 사인을 깨닫고 내일의 종말을 바라보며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귀한 종들 되도록 은혜 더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에게 깨달을 수 있도록 귀한 생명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하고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되고 복된 종들 되도록 은혜 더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생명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하고 오늘도 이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복된 한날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